우리 오빠 뭐라 했나?
새 차를 엄청 아끼시네요.
찍고 있었어요. 나 언니 찍는 줄 알았어. 기스 났나 봐.
예민할 때죠.
진짜 기스 난 것 같아.
전 안 만졌어요. <laughs>
이것 오빠 때문에, 저 오빠 때문에.
고은이는 코로나 아니고 감기 걸렸어요.
코로나 걸렸어요. 코로나 아니에요. 저 열은 삼십오 점 팔 도예요. <laughs> 너무 낮아요.
소울이의 새 차를
시범 운행 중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좋네요. 역시 새 거가 짱이야.
저희는 지금 앨범을 위해서 편곡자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다고요?
목적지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우리 여기 선생님 줄 거 뭐 사갖고 가자. 그래, 갔다 와. 뭐 사가지? 이거 넘어졌어. 우리가 그런 건 아닌데 일으켜주세요. <laughs> 오늘 선행 하나 플러스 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몇 시지?
지금 열 시 사십구 분.
저희는 대전을 가고 있습니다. 짠!
대전.
네 명이서 오랜만에 약간 공연 가는 느낌이 나면서
<laughs> 공연하고 싶어요.
<laughs> 공연하고 싶어요. <laughs> 시켜주세요.
몇 시간 앉아도 좋아해가지고.
<laughs>
<laughs>
날씨도 좀 되니까?
이렇게 공연이 그리울 때가 있었나. 오월인데 이제.
너무 투정 부렸나봐. 벌 받나봐.
배돼지가 불러가지고.
어, 쉬고 싶다고 투정 부렸나봐. 푹 쉬게 해주네, 아주.
너무 쌩얼인데?
너무해, 너무해.
일단
아, 아,
지금 출발을 하는데 저희는 스타벅스 디티를 가서
스타벅스에서 상 주는 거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소월이 대상 받을 것 같은데.
아니야, 나보다 더한 사람 있어.
대상.
엠브이피.
일단 가서 커피를 사서 본격적으로 출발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럴 예정입니다.
왜 이렇게 자꾸 렉이 걸리지?
이번 역은 오산역.
다들 아직 쌩얼이라
모자이크 처리되나요?
안 돼요.
아니에요.
어우, 옆모습도 이뻐라.
이거 얼굴 왜 이래? 광대 같아.
응?
지금 광대 같아. 빨개가지고. 화장이 좀 됐네.
깜짝이야, 아저씨.
아저씨?
어.
<laughs> 나도 신기해서.
어, 가까이 잡으니까 잡티가 그냥 아주.
티가 보여?
음.
눈썹이 없었어.
여기 진정한 쌩얼 여인 한 명.
어, 눈도 부었네?
아,
이 시간에는 촬영이 안 돼요, 나는.
괜찮아요.
어제 저녁에 먹지도 않았는데. 뭐 이렇게 부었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million people in the crowd, but I only see your face in all the lights.
날씨가 좋아요.
And as the bass keep pounding on me, baby, I really wanna
오늘도 라이언과 함께.
지금 여기서
make you mine. I don't really care about love.
오십 분만 가면 됩니다. 가까워요, 대전은.
I don't really care about happy ever afters. Something about you gives me hope. Something about you, yeah.
출발! 출발, 출발!
When the sun goes down and the night sky's falling, do you believe in one-time lovers? 'Cause deep inside of my wildest dreams, you'll be by my side. When the sun goes down. City dancing through the night, but I'm not there. You got me soaring in the clouds.
안녕하세요.
And as the ocean is surrounding me, baby, I'm sure we lost track of time. I don't really care about love. I don't really care about happy ever afters. Something about you gives Me hope. Something about you, yeah. When the sun goes down and the night sky's falling, do you believe in one time?
<laughs> 표정 봐. 왜 그러세요?
너무 짜요.
어디 김밥이냐 이거?
어, 세븐일레븐.
꽃이 좀 있는 데를 가기 원하시는 거죠, 꽃.
아니 뭐 여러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그러면 가다가
원래 더울 때 짠 거 먹으라 그러지. 막 소금물 이런 거. 그지?
근데 나는 어디가 해도 좋은데 아, 나 사람 몰릴까 봐 나 그것 때문에 걱정인데 요새는 사람 몰리면 신고 들어갈까 봐.
그냥 유럽식이야. 지금.
When the sun goes down and the night sky's falling, do you believe in one-time lovers? 'Cause deep inside of my wildest dreams, you'll be by my side. When the sun goes down.
너무 예쁘죠? 짜잔. 꽃을 찾아 헤매는 꽃 같은 그녀들.
똑같은데?
<laughs>
I don't really care about love. I don't really care about love.
열일하시는군요.
날씨가 너무 좋네요. 좋아도 너무 좋아.
아, 나 딱 좋다. 맨날 이러면 좋겠다.
더운데 나는?
아니, 딱 좋아. 정고은 씨. <laughs> 똥 싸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블루투스가 나갔어요.
아, 스피커 배터리가 없습니다.
몇 시야? 이제 다섯 시야.
딱 촬영하려고 하니까 귀가 부러져가지고 지금 순간 접착제 사러 왔습니다. 이 찾았습니다. 이건 뭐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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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두 곡밖에 안 했는데.
나도. 전 오늘도 다섯 곡입니다.
만신창이. <laughs> 소리 몇 곡?
어, 깜짝이야. 저 여덟 곡 했어요.
여덟.
저희는 지금 촬영이 끝나서 먼저 집에 왔어요.
말할 힘도 없네요, 이제.
오늘 무려 열세 곡을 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저희는 그럼 주문을 하겠습니다. 목살, 삼겹살, 가브리살.
저는 사진 좀 정리하고 오느라고 늦었어요. 와, 지금 열두 시 오십 분인데 첫 끼 밤 열두 시 오십 분.